옛날에 여러분 그 우리나라는 군부 독재, 군사 정권이 우리 국민들을 굉장히 탄압하는 시대가 있었잖아요. 그때 저는 서울에 살았거든. 천구백팔십 년대죠. 뭐 매일 대학생들이, 저는 뭐 연, 신촌 부근에 살았기 때문에 제가 살던 곳에는 홍익대학교 있었죠, 서강대학교 있었죠, 이화여대 있었죠, 연세대학교 있었죠. 하루도 학생 시위가 그칠 날이 없었어요. 그, 당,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뭐 자가용 있는 시대도 아니고 어디를 가려면 반드시 집에 나갔을, 나갈 때 물수건 챙겨 나가야 돼. 매일 최루탄을 마셔야 되니까. 그럼 시위대가 막 시위하다, 정부가 시위하다가 이제 쫓기면 결국 시위대가 쫓기다 쫓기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들어가는 데가 있거든요. 그게 명동성당이었어요. 명동성당. 명동성당은 그게 종교시설인과 동시에 바티칸 시국의 대사관이기 때문에 그건 치외 법권제, 거기 들어간 사람은 보호를 받아요. 저 다시 한번 보세요. 팔십 년대 명동성당 맨날 저랬습니다. 맨날. 지금의 명동성당 시위대 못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시위대가 거의 성당을 점령하다시피 하니까 종교 행사가 마비가 되는 거예요. 보호를 해주다 해주다 한계가 달하니까 이제 명동성당에서 중대 발표를 한 거죠. 몇월 며칠부터 시위대는 이제 우리가 보호하지 않습니다. 명동성당에 들어오셔도 보호받지 못합니다. 시위대가 들어갈 자리가 없죠. 피할 자리가 없어진 거죠. 제가 이 얘기하는 까닭이 뭔지 아세요? 한때 어떤 사람이 나의 보호자가 돼줄 것처럼, 한때 어떤 세력이 나를 지켜줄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지만 그거는 한시적이고 일시적일 수 있어요. 영원히 지속적으로 나의 반석이 돼주시는 분은 하나님 그분밖에 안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